지난해 말 국내 누적 전기차 대수는 약 40만 대에 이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기차 충전기는 19만 2천 기, 급속 충전기는 1만 7천여 기밖에 되지 않는데요. 선진국 대비 낮은 대수는 아니지만 전동화 시대 주도권을 쥐기 위해서는 양적인 팽창과 동시에 질적 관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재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하지도 않으면서 주차된 전기차의 모습이 많이 보이는데요. 전기차 충전 없이 1시간 주차해도 상관없다는 산업통상자원부의 방침을 이용한 행위입니다. 이 방침으로 인해 전기차 오너들의 충전 스트레스가 더 커졌지만 아직까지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는데요. 이런 사례는 공영주차장뿐만 아니라 백화점, 아파트 등 다양한 곳에서 발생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 오너들이 안전신문고를 통해 해당 사례에 대해 불편하다는 신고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러한 유형의 신고를 받는 지자체들은 산업부 지침을 들며 불수용 결정을 내리는데요. 전기차 충전방해 신고는 오히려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급속 충전구역에서 전기차가 충전 케이블 없이 주차된 사례를 발견해 신고하려면 최초 촬영 사진과 1시간 이후 촬영 사진 총 2장을 올려야 한다는 지침 때문인데요. 현실적으로 한 개인이 신고를 위해서 1시간 이상을 투자하는 것이 말이 되지 않죠. 오히려 단속하지 않겠다는 정부와 지자체의 의지가 드러난 신고 시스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전기차 충전구에 케이블만 꽂고 충전을 실제로 진행하지 않는 꼼수 충전이 발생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는데요. 산업부는 이에 대해 문제의 심각성을 계속 인지하고 있다고는 밝혔지만 전기차주들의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줄 확실한 결단은 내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최근 전기차 충전 방해 행위를 감지할 수 있는 CCTV를 전국적으로 확대한다고 밝혔는데요. 차량 번호판 인식으로 전기차 유무를 파악하고 충전소 주차 시간 등을 체크한다고 합니다. 수입차 업계도 전동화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충전기 확대 등 인프라 구축에는 인색한 모습인데요. 자동차를 팔아서 돈을 벌어가면서도 인프라 구축은 국내 정부나 국산차 업체에 떠넘긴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충전 인프라, 혁신 기술, 보급 목표 이행 등으로 구성된 인센티브와 주행거리 등을 따지는 성능 보조금으로 구성되는데요. 충전 인프라 보조금의 경우 3년 이내에 100기의 전기차 급속 충전기를 직접 설치해야 하는데 BMW만 이 조건을 충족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수입 전기차 판매량 1위로 5,006대를 판매한 메르세데스 벤츠의 경우 직접 설치한 급속 충전기가 5기로 지난해 전기차 판매 2,784대를 기록한 아우디보다 인프라 구축에 소홀한 모습입니다. 아우디는 급속 48기, 완속 102기를 구축했죠. 보조금을 받지 못하는 고가 전기차만 판매하는 포르쉐는 국내에 67기의 급속 충전기를 운영 중입니다. 폭스바겐은 급속 충전기가 한 대도 없다고 하네요. 업계에서는 수입차 업체가 전기차만 판매하고 인프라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을 지적했는데요. 전국에 229기의 급속 충전기를 운영 중인 현대차, 기아의 고속 충전시설 이핏은 다른 회사 전기차도 충전할 수 있는 개방형 충전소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충전시설이 없는 곳에 충전기를 새로 설치하면 수입차 업체들은 얹혀가는 구조가 되고 있죠. bmw 정도만 최근 bmw 차징 스테이션이라는 충전시설을 대폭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죠. 수입차 업체는 앞으로도 당분간 충전기를 설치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기차 판매가 집중되어 있는 수도권은 이미 충전 인프라를 갖췄고 지방은 전기차 수가 적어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이유입니다. 한 수입차 업계 관계자는 전기차 인프라 확충은 정부의 몫이라며 전기차 보급에 가장 적극적인 현대차가 인프라 확대도 적극적으로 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고 하죠. 2018년 대비 10배가량 충전소가 증가했지만 증가하는 판매량을 따라잡긴 어려울 뿐더러 지역별 격차도 심각한 상황인 전기차 충전소. 현재 국토부는 친환경 전기차와 관련해서 누적 판매 대수 현황만 집계하는 역할에 머물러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전기차 보급 확대를 위해 전제되어야 할 충전 인프라 확충에 대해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에 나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